안녕하세요. 사과 맛이 좋은지 가을농원 선녀 박종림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는 건 가을농원에 이벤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벤트 내용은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 그리고 GAP 인증을 받은 국가인증 스타팜 가을농원이 함께하는 사과 따기 체험 이벤트인데요. 체험이라 하면 직접 가을농원에 오셔서 사과도 따보고 사과 맛도 보고 해야 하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부득이하게 비대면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푸짐한 상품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세요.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과 함께하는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제도 GAP 인증과 국가인증 스타팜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GAP 인증제도 많이 들어보셨죠? 요즘 광고도 많이 나오고요. 저희 이 사과도 지금 GAP 인증제도의 그 원칙에 맞게 농사지은 사과들인데요. GAP 농산물 우수 인증제도란 농업 환경이나 또 농산물에 남아있을 수 있는 농약이나 중금속, 또 유해 미생물 등 위해 요소들을 생산에서부터 유통까지 안전하게 관리하는 제도를 GAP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제도라고 합니다.
응, 살짝 위로.
그럼 내년에 언제 다시 꽃이 피어요?
봄에 피고.
봄에?
예, 4월 달에요.
4월 달에요.
해마다 전지를 해주십니까?
네, 이제 잎 떨어지면 겨울에 12월 달에 전지 들어가요.
바구니 담으세요, 나은이. 아니, 다 해, 다 완전히.
그렇지.
신현주 가족님네, 태경이, 나은이, 지민이, 지원이네 가족들 사과 따는 현장입니다. 사과나무 분양받은 거 오늘 사과 수확하러 왔어요.
고맙습니다.
어이구, 예, 예.
어이구, 우리 나은이.
담으세요. 아유, 가만히 예쁘게. 아이고, 예쁘다. 잘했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요.
어떻게 이 꼬마 아가씨가 셈이 많은지 말도 못해요. 아주 혼나.
예.
밑에.
아, 나은이 사과
밑에 있습니다.
아, 나와 있다라고?
땄네.
그러면 지원아 이것 따, 너 이거 와서.
나은아, 아, 안녕. 아, 아이고 이뻐. <laughs> 사과 따기 체험할 때 주의할 점 좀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가 지금 이 사과가 이게 어디 금방 이렇게 뚝 달려서 크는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끝에 꽃눈이 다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런 것들이 이 꽃눈이 5월에서 6월 사이에 만들어져서 겨우내 키운 다음에 4월에 이제 꽃을 피워서 이렇게 사과가 달리는 겁니다. 이 사과도 작년 5월, 6월에 꽃눈을 만들어서 1년 동안 키운 다음에 지금 이렇게 가을에 이제 이렇게 빨간 사과가 달리는 건데요. 이 사과를 딸 때 보통 사과를 막 이렇게 돌려서 딴다고 이렇게 <laughs> 많이들 알고 계세요. 절대 돌리지 마세요. 어지러워요. 우리도 돌리면 어지럽잖아요. 그래서 사과를 딸 때는 이 꼭지째 사과를 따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이 꼭지가 사과에 붙어 있어야 사과의 저장성도 길어지고, 또 이 꼭지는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양분을 먹던 탯줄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꼭지를 딱 따줘야 되는데, 이 꼭지가 이 가지에 붙어 있으면 이 꼭지를 통해서 균이 감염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가지가 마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과를 딸 때는 반드시 이렇게 꼭지째 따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정성과 땀으로 키운 GAP 인증 사과인데요. 정말 탐스럽죠. 이 사과를 가지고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과 함께 저희 스타팜 가을농원이 이벤트를 하고자 합니다.
이벤트 상품은 GAP 인증받은 저희 가을농원 사과 2kg를 무료로 보내드리는데요.
신청 기간은 11월 9일 딱 하루만이고요.
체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시청 소감을 가을농원 네이버 블로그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배송을 위해서 성명, 전화번호, 주소를 비밀 댓글로 정확히 적어주세요. 당첨 인원은 80명이고요. 인원이 초과할 경우에는 임의로 선정을 합니다. 한 개 주소당 한 개만 배송이 가능하고요. 당첨자는 별도로 공지하지 않고 선정 후 배송할 예정입니다. 배송일은 11월 16일 월요일 일괄 배송하고요. 택배비는 무료입니다. 자, 보기만 해도 탐스럽고 정말 먹음직스럽죠. 이렇게 맛있는 사과 이벤트에 응모하셔서 맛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